64 한 걸음씩 걸어가며. 한 걸음씩 걸어가며 내가 가야 할 길을 향해 고개를 들어보면 하늘이 맑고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. 한 뼘씩 더 올라가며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을 향해 손을 뻗어보면 그 먼 곳에서 빛나는 별들이 보입니다. 지치고 힘들어질 때면 그저 멈춰버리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내게는 꿈을 향한 열정이 있습니다. 한 걸음씩 걸어가며 내가 꿈꾸는 미래를 향해 노래를 부르며 더 높이 날아오르자. 이 세상 산맥보다 높이 올라서서 속삭이는 바람소리마저 나의 귀에 따스하게 전해지며 이제 어디든지 떠날 수 있겠다는 호기심이 내 마음을 비추고 있습니다. 한 걸음씩 걸어가며 내가 가야 할 길을 향해 계속해서 지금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.